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순형티비의 이선입니다. 오늘은 조촌 일일구 안전센터로 찾아왔는데요. 네, 여러분들 이번에는 신... 잠깐만요. 신형 소방서에 대한 집중적인 관찰을 제가 해보려고 하는데요.
육백이십 명 감사인사.
육백이십 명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 조촌센터의 다른 점이 뭔 줄 알아요? 바로 소방서에 웬 소방서에 아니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한번 그 한번 그러면은 이쪽으로 말해보세요.
가만히 있어. 자꾸 붙으면 못 찍어. 뭐.
소방서에 웬 차단기, 소방서에 웬 다리라고 할 수 있겠지만 여기가 농수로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리를 건축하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차량을 한번 보시러 가실까요? 와, 여러분, 와, 여러분들 여기가 세우신부터 만들어 그런지 역시, 이야, 대박입니다. 여러분들 조촌 구급차인데요. 오텍에서 제작됐고 차종은 현대 스타리아입니다. 멋진데 이걸 좀 이따가 자세히 담아볼 겁니다. 우리 내가 제일로 이제 구급차 다음으로 제일로 제가 좋아하는 차 펌프 차량입니다. 예, 파이어스에서 제작됐고 차종은 차종은 현대, 현대 파비스입니다. 우와, 진짜 멋있네요. 우리 조촌센터의 자랑입니다. 칠십 미터 굴절사다리차 이천백 회를 돌파한 동영상 중에 하나인데요. 와, 진짜로 멋집니다. 이게 이 차량은 네, 조촌경찰 차량입니다. 조촌경찰 차고요. 네, 여러분들 이외에 도, 조촌센터를 그거 소개는 했고 이제 영상을 여기서 끝내면 아쉽죠. 그러면 아쉽죠, 여러분들. 아직 근데 여기서 끝나진 않았습니다. 근데 제가 소개해드릴 게 몇 가지 있거든요. 근데 그, 여러분 근데 있잖아요. 진짜 이상한 게 근데 다리가 여기는 여러분들 예, 여기 제가 유튜브 최초로 여기를 찍었는데 탄소밸리라고 탄신 전주 덕진구 팔복동에 있는 탄소 국가산업단지 탄소밸리 쪽에 위치하여 있는데요.
탄소밸리라고 얘기해줘.
이 소방서 같은 경우에는 아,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일에 건축, 건축을 시작해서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사일, 십사일에서 십삼 일 날에 개청을 했습니다. 아주 건물 외관이 멋지죠. 건물 외관이 아주 멋지죠, 여러분.
음, 그러면은 여러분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소방서 구경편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